안녕하세요. 한사 김영찬입니다. 음, 지난 시간까지 어, 발에서부터 쭉 따라 올라오면서 참장을 어떻게, 참장의 구조를 어떻게 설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만약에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음, 뭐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강의를, 강좌를 연다던가 이런 식으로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제가 참장 책을 쓰고 또 참장을 좀 어, 알려드리고 가르치면서 또 그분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많은 분들이 조금 잘 안 되거나 궁금해 하셨던 내용들을 참장 큐 앤 에이라는 형식을 빌어서 어, 설명해 나가도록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라던가 어떤 뭐 메일을 보내주시면 그 부분들을 참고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하려고 다루려고 하는 참장 큐 앤 에이는 두 개인데요. 한 가지는 얼굴 표정에 관한 부분이고, 한 가지는 어, 눈을 떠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런 부분에 관한 내용입니다. 음, 제가 이제 참장을 지도하거나 저 스스로도 가끔 참장을 하다 보면 다들 얼굴이 이렇게 너무 심각하고 진지한 얼굴로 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저희 이전에 태극권 가르쳤던 선생님도 어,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마치 예비군 훈련하듯이 이렇게 슬렁슬렁 우, 재미로 놀듯이 하라고 하셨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얼굴 표정을 이렇게 진지하고 집중한다는 것은 그만큼 긴장을 한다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참장은 우리가 적당한 이완을 통해서 송의 상태를 유지할 때 참장의 어떤 운동 효과가 더 증폭되는데, 우리가 기-, 얼굴 표정을 긴장하고 있으면, 음, 그런 부분들이 잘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래 저 동양의 전통적인 수행 방식에서는 명상을 할 때도 그렇고 참장을 할 때도 그렇고 혀끝을 입 천장에 가볍게 대고 마치 어떤 부처님이 불상이 웃듯이, 음, 가볍게 이렇게 양쪽 어금니를 살짝 맞대듯이 하면서 이렇게 살짝 웃는 표정을 지으라고 하거든요. 어, 혀끝을 입에 댄다고 해서 상작교 위에 만들어진 어떤 다리라는 의미도 있지만, 음, 이렇게 혀끝을 대고 이를 사-, 가볍게 무는 표정들을 통해서, 어, 일단은 입을 다물게 되니까 말을 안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그렇게 미소 짓는 걸 통해서 얼굴에 어떤 부드러운 이완된 표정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 얼굴의 표정이 왜 중요하냐면요, 얼굴의 표정을 통해서 우리가 뇌에 어떤 신호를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굴의 표정과 뇌와의 관계는 어, 폴 에크먼의 얼굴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보면 잘 나타나는데요. 어, 저자는 어, 우리가 인간이 짓는 표정들을 통해서, 미세하게 짓는 표정들을 통해서 그것이 어떤 감정을 표현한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거, 어, 미드, Lie to Me라는 미드에서도 어, 폴 에크만의 이런 이론을 어떤 드라마의 소재로 삼고 있기도 하지, 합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이렇게 가볍게 긴장을 풀고 웃는 표정을 하고 있으면 이 신호가 뇌에 전달을 돼서, 아, 우리 뇌는 아, 내가 편안하고 어떤 안정된 상태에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것과 관련된 어떤 물질들, 신호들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진지하고 이렇게 꽉 긴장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우리 뇌는 아, 뭔가 집중해서 하고 긴장해야 되는 상태라구나 라는 신호를 받게 돼서 그것과 관련된 물질을 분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참장이 잘 이루어지려면, 명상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게 하려면 얼굴 표정을 통해서 뇌로 어떤 이완과 어, 내가 편안하다는 신호를 보내주는 게 효과적일 겁니다. 어, 원래는 어떤 상황에 대해서 뇌가 판단을 해서 우리 몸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지만, 역으로 우리 얼굴 표정을 통해서, 그리고 몸에 힘을 빼는 자세들을 통해서 뇌에 내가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 있다는 신호를 주는 것이죠. 이처럼 얼굴 표정과 뇌, 그리고 어떤 신호의 전달 체계를 통해서 어, 어떤 참장이나 명상의 효과를 어, 증폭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얼굴이 어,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어, 반가사유상의 이게 눈을 뜬 듯 감은 듯 하고 얼굴을 살짝 미소 지은 듯한 그 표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하면 얼굴 표정을 잘 지을 수 있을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반가사유상의 얼굴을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문제는요, 눈을 뜰까 감을까 하는 문제입니다. 어, 그런데 이건 아주 간단해요. 참장은 명상이 아니고 몸으로 하는 운동이거든요. 그것을 기본 전제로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몸으로 하는 운동을 할 때 눈을 감고 하는 경우는 없죠. 그래서 참장을 할 때도 기본적으로는 눈을 뜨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몸을 통해서 어떤 구조나 이런 흐름들을 만들어내는 운동이기 때문에 몸을 통해서 운동을 할 때는, 신체 운동을 할 때는 눈을 뜨고 하는 것이 맞죠. 또 눈을 뜨고 하는 거의 장점은 내 자세를 뭐 거울을 본다던가 이렇게 내가 확인을 해서 내 자세를 확인할 수 있다는 장점이 한 가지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우리가 눈을 뜨고 자세를 잡아서 우리가 하명발배라고 하죠. 이렇게 떠서 약간 내가 무대 위에 있거나 아니면 산 봉우리 올라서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처럼 시선을 아래로 내려다보면서 등을 쭉 펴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조금 뭐 뭐랄까요, 기세가 든든하다고 해야 되나, 어떤 호연지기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그런 몸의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참장을 서서 하는 명상운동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명상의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잠깐 잠깐 눈을 감는 것도 어, 같이 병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참장을 할 때 눈을 감는 포인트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요, 처음에 우리가 가만히 서 있어서 어떤 참장의 구조를 마-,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볼 때, 어, 질, 즉 참장의 본격적인 자세를 취하기 전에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하는, 그러면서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몸에 힘을 쭉 뺄 때, 그때 한번 눈을 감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참장의 어떤 구조를 딱 잡고 운동을 지속을 하다가 내가 완전히 안정적인 구조와 안정적인 호흡이 되었다 라고 생각할 때 가만히 눈을 감고 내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들을 어, 관찰해 보는 그런 시간들을 잠깐 갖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기본 전제는 참장은 눈을 뜨고 하는 운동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 참장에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호흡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